네, 이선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선희 의원입니다. 준비하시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도 이선희 의원님이 기부하신 고향사랑기부제에 대해서 감사 말씀 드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군이 아까 기금에 보니까 일억이라고 하신 건가요?
이십삼 년 일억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십사 년에는 오천만 원 조금 작게 <laughs> 작게 잡아가지고 한 일억 오천 지금 모금 계획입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기부금을 받으시면서 타시군 인근 지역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보셨을 텐데 저희 화천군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요, 상황이?
재무과장 안기자입니다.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 이게 기금은 법에 의해서 이제 매년 이월에 공시가 됩니다. 홈페이지에 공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금 모금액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은 이제 군 도에서 정리가 돼가지고 가끔 내려옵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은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십팔 개 시군에서 십칠 위인데 지금 현재 저희가 오백구십팔 건에 구천이백이십칠만 오천 원 모금을 했습니다. 근데 다른 시군 같은 경우는 한 뭐 삼백 건에 뭐 일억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저희가 비율을 보면은 십만 원 미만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출향하신 분들을 더 못 찾고 있는 건지, 사실 이게 십만 원 미만이라고 하면은 거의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이라든지 그 연말정산과 관련돼서는 이제 많이 그래도 내고 있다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는데, 고액 납부자는 지금 이백만 원 이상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오백만 원 내주신 분이 두 분밖에 안 계시고, 그래서 요런 부분은 어, 저희가 아직 홍보가 부족한 건지 아니면 좀 저희 출향민들이 아직 그만한 소득이 있으신 분이 없으신 건지, 아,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해서 홍보를 좀 하겠지만, 열심히 좀 해가지고 고액 좀 납부하시는 분들을 좀 찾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화천군의 모든 행사에 이제 과장님들, 직원분들이 홍보 활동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노력하신 거에 비해서 성과가 좀 없다는 생각이 뭐 과장님 말씀하신 지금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고액 기부자도 많지 않고 출향인들의 이런 홍보도 좀 안 된 것 같고, 예. 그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산천어 축제가 이제 금방 되잖아요. 아까 부스에서 홍보하신다고 했는데 저희 음, 파이터는 물론이고 국민들도 함께 해서 올해는 좀 더 좋은 실적을 좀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